먼저 호베네스가 뽑은 시월의 선수로 선정되신 걸 축하드립니다. 네, 이달의 선수로 선정된 소감 한번 들어볼게요.
네, 뭐 저희 올해 활약을 많이 해준 선수들이 많은데도 불구하고 저한테 이렇게 영광스러운 자리를 준 거에 대해서 감사하게 생각하고요. 이거를 뭐 팀에 대표해서 받았다고 생각하고 남은 시즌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잘 준비하겠습니다.
이제 작년부터 좀 극장골을 많이 넣으셨어요. 근데 이런 극장골을 자주 넣는 비법이 있을까요?
비법이라기보단요. 뭔가 약간 골 넣을 것 같은 날에는 약간 어, 오늘 뭔가 넣을 것 같다라는 그런 느낌이 오거든요. 에, 약간 그런 느낌이나 뭐 좀 세트피스 부분에서 좀 자신 있다는 자신감 때문에 더 기회도 많이 오고 하는 것 같습니다.
그 넣을 때 딱 속 느낌이 어때요? 기분이 어때요?
골을 넣었을 때요.
네.
골을 넣었을 때 약간 이게 뭔가 공이 와서 잘 맞았다 싶을 때는 아, 이게 들어갔다라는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. 그랬을 때 너무 뭐 골 넣었을 때는 엄청 좋죠. 표현을 할 수 없을 정도로 그냥 <laughs> 좋죠.
그러면 올 시즌 이제 많은 경기를 치렀는데 가장 기억에 남는 경기가 있을까요?
어, 아무래도 제가 첫, 올 시즌 첫 골 넣었던 전남전 경기 때가 제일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. 근데 그게 좀 아쉬운 게 그 경기를 이겼다라면 더 좋았을 텐데 그래도 무승부여도 만족을 했습니다. 네.
그래서 그렇게 골을 넣으셔서 수트라이커라는 별명을 또 가지고 계시잖아요.
네.
그 별명을 들었을 때 어때요? 그 별명이 마음에 드세요?
아, 저는 개인적으로 마음에 드는데요. 약간 없지 않아 뭔가 부담감도 살짝 있어가지고 뭐 거기에 걸맞게 잘 준비해서 최대한 많은 골도 넣을 수 있도록 하고 싶어요. 항상 매번 그렇게.
그 이번 시즌을 보내면서 좀 가장 행복했던 순간이 있어요?
그냥 올해 매년 행복한 것 같아요. 매 경기마다 그렇고요. 일단 뭐 좋은 선수들이랑 같이 경기도 임하고 훈련도 임하면 임할 수 있다는 거에 일단 행복하고요. 그리고 좋은 코칭 스태프도 같이 그런 결과물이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지 않나, 네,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거든요.
근데 공격수들을 만났을 때 상대하기 가장 어려웠던 공격수가 있다면 한 명만 뽑아주실 수 있을까요?
저는 저희 팀 선수가 제일 어려웠던 것 같아요.
누, 누가 제일?
안병준. <laughs> 병준이 형이 정말 제공권이면 제공권, 발밑이면 발밑 다 정말 온몸이 무기인 선수여가지고 잡기 제일 까다롭기도 하고 병준이 형이 진짜 제일 좋은 상대였던 것 같아요.
아.
스파링 상대로는. 네.
이제 센터백 파트너로 조유민 선수랑도 함께하고 이한샘 선수랑도 함께하는데 그 개인적으로 두 선수 중에 좀 가장 잘 맞는다, 뭐 호흡이 잘 맞는다는 선수가 혹시 있을까요?
아, 딱 잘 맞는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 없는 게 뭐 한샘이 형만의 장점이 있고 유민이만의 장점이 있다 보니까 그런 장점을 오히려 제가 더 배우면서 같이 뛰면서 하는 것 같기, 같기도 하고요. 뭐 규백이도 같이 뛰었었는데 저희가 올해 성적도 잘 따라오는 게 어떤 조합을 가더라도 어색하지 않고 뭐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네. 어느 선수와도 어색하지 않아요. 그냥 다 좋은 조합인 것 같아요. 네.
그 선수들 중에 가장 닮고 싶은 모습을 가지고 있는 선수와 그 이유 한 번만 말씀해 주세요.
닮고 싶은 모습? 와, 이거 다 많은데 제각각인데
딱 하나만. 무조건 가져, 가지고 싶은 모습.
그래도 뭐 한샘이 형 같은 노련미랑 좀 이제 주장으로서의 좀 그런 역할? 네. 고참의 뭔가 이제 저희는 따라할 수 없는 이제 경험에서 나오는 그런 부분을 많이 저도 점차 배워가 나가고 싶죠. 네.
이제 수비수를 하고 계시잖아요.
네.
근데 포지션을 바꿀 수 있는 기회가 있다면 어떤 포지션을 한 번쯤 해보고 싶다 이런 포지션이 있을까요?
어, 전 이제 공격수를 원래 공격수를 하다가 대학교 때 대학교 사 학년 때 수비수로 전환을 했었거든요. 근데 다시 또 공격수를 하고 싶은 욕심이 나네요. 그때 그 골을 넣었을 때 그런 기분이 정말 좋았었기 때문에 네, 그런 기억도 있는 것 같아요.
곧 플레이오프를 앞두고 있잖아요.
네.
요즘 이제 선수단의 분위기가 어, 어때요?
아, 분위기는 저희 순위만큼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지금도 잘 준비를 하고 있고 훈련할 때도 정말 화기애애하고 또 화이팅 넘치게 하고 있는 게 아마 올 플레이오프 때도 좋은 결과로 이어지지 않을까 네, 생각합니다.
그럼 이제 플레이오프를 치르기 위해 이제 어떤 준비들을 하고 계신지 한번 여쭤볼 수 있을까요?
어, 일단 더 팀적으로 감독님이 원하시는 색을 입히려고 하고 있고요. 그리고 마지막 한 경기만큼 거기에 다 쏟자 하면서 정말 결승인 만큼 뭐 저희가 어떻게 준비를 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기보다는 그냥 경기장에서 결과로 보여드릴 수 있게끔 준비를 하는 게 맞지 않나 싶습니다. 네.
음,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아, 항상 이제, 이제 또 유관중이 됐잖아요.
네.
그래서 응원, 항상 응원해주는 팬 여러분들께 카메라 보고 한마디.
어, 일단 올 시즌 동안 함께 뭐 유관중으로 했으면 좋았을 텐데 그렇지 못하게 좀 아쉽기도 하고요. 그래도 무관중일 때 저희는 또 모니터로나 티비로 많이 응원해 주셨을 거라고 생각하고요. 그 기대에 부응할 수 있게 저희도 마지, 마지막 남은 경기 꼭 좋은 결과로 뭐 결과로 거의 그냥 말씀드릴 수 있도록 잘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때까지 꼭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SUWON FC 화이팅!
수원FC 승리하라. We are 수원.